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대변인 김보협입니다. 오늘 윤석열 대통령의 취임 2주년 기자회견에 대해 논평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취임 2주년을 맞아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언론, 국민과의 소통을 강조하면서 멀쩡한 청와대를 놔두고 용산으로 대통령실을 옮기더니 1년 9개월 만에야 기자회견을 열어 언론인들의 질문에 답을 했습니다. 직전 기자회견은 취임 100일 회견이었습니다. 윤 대통령은 지난 4월 10일 총선에서 엄중한 국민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회견에서는 윤 대통령이 하나도 변하지 않았고 앞으로도 변할 생각이 없음이 확인됐습니다. 윤 대통령의 대선 승리에 기여했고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의 든든한 후원자였던 친윤 언론들마저 대통령이 변해야 한다고 충언을 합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은 그럴 생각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여전히 국정 방향은 옳은데 국민들이 체감하지 못하는 것이 문제, 이렇게 얘기한 총선 직후 국무회의 때 인식에서 한 걸음도 나가지 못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에서 국민들 마음에 가닿은 답변은 하나도 없습니다. 윤 대통령은 부족, 미흡, 송구, 사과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윤 대통령이 지난 2년 국정 운영에 대해서 반성을 하고 앞으로 잘할 것 같다는 확신을 얻은 국민은 없었을 것입니다. 국민은 다 아는데 혼자만 모릅니다. 국민은 대통령을 뽑아 권한을 위임했는데 윤 대통령은 스스로 벌거벗은 임금님이 돼버렸습니다. 윤 대통령은 저출생 및 민생위기, 채해병 특검법, 부인 김건희 여사의 디올백 수수 사건 등 여러 현안에 대해 장황하게 설명했습니다. 조국 혁신당은 하나씩 짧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저출생 고령화 문제는 저출생 대응 기획부를 신설하고 그 장관을 사회부총리급으로 격상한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젊은 세대가 미래에 대한 걱정 없이 마음껏 사랑하고 일할 수 있는 성평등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은 여성가족부를 못 없애서 안달하지 않았습니까? 국민 대다수가 찬성하는 채해병 특검법은 검경과 공수처 수사 뒤에나 결과가 미진하면 하자고요?
격노한 적은 없고 무리한 작전에 대한 질책성 당부였다고요? 모두 거짓말입니다. 윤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테면 해보십시오. 21대 국회에서 재의결에 성공하지 못하면 22대에서라도 끝까지 파헤쳐서 채해병 순직 수사사건 외압의 주범을 찾아내고 말 테니까요. 김건희 여사 관련 여러 의혹은 검찰이 수사에 나서겠다는 디올백 사건 하나에만 사과하고 끝낼 것입니까? 도이치니 하는 이런 사건에 대한 특검, 특검제도 취지와는 맞지 않는 정치 공세라고요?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입니다. 윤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와 어제 어버이날을 기념해 가석방이 결정된 장모 최은순 씨를 제외한 공범들은 모두 처벌받았습니다. 그리고 두 분이 주가 조작에 참여해 얻은 수익이 23억 원에 달한다는 표현이 윤 대통령이 몸담았던 검찰의 의견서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꼭 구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회견에 기대하지 않았기에 실망할 것도 없습니다. 벌거벗은 임금님 치하에서 3년을 버텨야 하는 국민들의 신선한 삶이 걱정될 뿐입니다. 조국 혁신당은 합니다. 3년은 너무 길다는 민심에 화답하겠습니다. 국민을 주인으로 받들지 않는 윤석열 정권은 국민의 삶에 아무 관심이 없습니다. 민주주의를 회복해야 민생도 살아납니다. 물가도 못 잡고 민생 회복 대책도 없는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의 조기 종식의 길을 찾겠습니다.
더 빠르게, 더 강하게, 더 선명하게 행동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 대변인 강미정입니다. 외교 안보 분야는 외신만, 경제 분야는 경제지만 질문할 수 있는 건가요? 어쩌면 윤석열 대통령은 억울할지도 모릅니다. 기자회견을 안 하면 안 한다고 날리고 하면 조국혁신당을 비롯한 야당들, 여러 언론들의 서늘한 비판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판받고 욕먹는 일도 대통령의 중요 업무 가운데 하나이니 묵묵히 감수하시길 바랍니다. 서울 용산 대통령실에서 열린 윤석열 정부 2년 국민보고 및 기자회견은 90분 동안 진행됐습니다. 윤 대통령의 모두 발언은 20분 남짓 있었습니다. 의료개혁 주제 하나만으로도 51분을 썼던 데 비하면 양호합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와의 회담 중 비공개 부문에서 민주당 주장 85%, 대통령실 주장 70%가량 발언 분량을 챙겼던 때와 비교해봐도 그렇습니다.
윤 대통령이 워낙 가치와 이념을 중시하시니 혹시나 입맛에 맞는 언론사와 기자들에게만 질문 기회를 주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기우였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외교 안보 분야 질문 기회는 외신에게만 주고 경제 분야는 경제신문사에만 질문 기회를 주는 규칙은 도대체 누가 만든 겁니까? 외교 안보 분야를 질문한 기자는 로이터, AFP, 니케이, BBC 소속이었습니다. 외신들에도 질문 기회를 줘야겠지만 국내 언론에 외교 안보 분야 질문 기회를 주지 않은 것은 문제입니다. 대일 굴종 외교를 한일 관계 정상화로 포장하고 가치와 이념을 앞세운 미일 편중 외교의 폐해에 대해 질문하고 싶은 국내 언론들은 없었을까요? 경제 분야는 매일경제, 한국경제, 서울경제 이렇게 경제신문 기자들만 질문했습니다. 질문 기자 선정 방식이 너무 유치하지 않습니까? 윤 대통령은 취임 100일 이후 1년 9개월 만에 취임 2주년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1주년 그리고 새해 기자회견은 윤 대통령의 독특한 취향을 존중하는 언론사를 콕 집어서 단독 회견을 했죠. 그게 훨씬 편하기는 할 겁니다. 그런데 발전은 없습니다. 앞으로 기자회견을 또 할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대통령실 참모들과 오늘 기자회견에 대해 평가하시길 바랍니다. 조국혁신당이 왜 윤 대통령에게 벌거벗은 임금이라는 수식어를 주는지 토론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